12에 1230만 University. I like to 건국대학교의 기백과 힘이 살아 숨쉬는 제2황소상은 세계를 이끌어갈 명문대학으로서의 웅비와 미래사회의 핵심 인재로 거듭날 후배들을 후원하기 위해 제12회 동문회 및 82학번 동기회의 뜻있는 기금과 현대미술학과 박지훈 교수님의 재능기부로 제작되었습니다. 끝까지 당겨주십시오.
제2의 창학의 기분으로 또 우리 제2의 황소상을 이렇게 우리 동문들의 힘을 입어가지고 이 자리에 우뚝 세웠습니다.
창학 85주년 부탁드리겠습니다. 제2황소상 건립은 건국대학교가 앞으로 세계로 웅비할 수 있도록 좀 진취적이고 역동적인 황소상이 필요하겠다고 많은 건국대학교 출신 동문들이 문제 제기를 해서 그러한 필요성으로부터 시작된 황소상입니다. 건국대학교는 이번에 프라임 사업의 최고의 성적으로 선정되었는데 그것과 동시에 마찬가지로 건국대학교가 앞으로도 진취적이고 아주 역동적으로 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다는 취지하에 같이 기획돼서 제작되었습니다. 화이팅!